이스뜨와 드 퍼퓸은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역사 속 인물이나 장소, 소설과 시에서 받은 영감을 고급스럽고 독창적인 향으로 표현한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에는 조향사 제라드 기슬랭이 특정 인물을 묘사한 향수로 개성 있는 갤러리를 만든 캐릭터 컬렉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사랑받는 불후의 예술 작품이 모인 도서관처럼 사람들이 끊임없이 찾는 향들로 구성된 타임리스 클래식 컬렉션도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스뜨와 드 퍼퓸, 캐릭터, 타임리스 클래식 컬렉션 중에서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구육구 턴즈 피프티의 top note는 복숭아, heart note는 장미, white flower, cardamom, 클로브, base note는 patchouli, 초콜릿, 커피, white musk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구육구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복숭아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white flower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초콜릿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구육구는 전반적으로 warm spicy하면서도 white floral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일구육구는 밤 시간대에 쓰기에 좋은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일팔팔구 물랑 루즈의 top note는 tangerine, prune, 시나몬, heart note는 압생트, 다마스크 장미, base note는 아이리스, patchouli, 머스크, fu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팔팔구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tangerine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압생트와 다마스크 장미가 잘 어우러진 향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아이리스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팔팔구는 전반적으로 powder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일팔팔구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 어울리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또 일팔팔구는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고 낮 시간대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요. 이에 더해 일팔팔구는 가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일사칠이 라 디비나 코메디아의 top note는 아르테미지아, 일랑일랑, solar accord, heart note는 재스민, 시나몬, frankincense, base note는 엠버, 럼, benzoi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사칠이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solar accord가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재스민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frankincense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사칠이는 전반적으로 woody, white floral, yellow floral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일사칠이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 어울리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또 일사칠이는 맡았을 때 purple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일팔영사 조르주 상드의 top note는 가드니아, 복숭아, 파인애플, heart note는 클로브, nutmeg, 재스민, 은방울꽃, 장미, base note는 sandalwood, patchouli, benzoin, 바닐라, white musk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팔영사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가드니아와 파인애플이 잘 어우러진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재스민과 은방울꽃이 잘 어우러진 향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benzoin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팔영사는 전반적으로 white floral하면서도 warm spicy, fruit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일팔영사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낮 시간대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일팔칠육 마타하리의 top note는 오렌지, 베르가모트, 리치, heart note는 장미, 아이리스, 바이올렛, 커민, 시나몬, 카네이션, base note는 sandalwood, 베티베르, 가이악우드, white musk, 바닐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팔칠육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리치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시나몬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sandalwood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팔칠육은 전반적으로 powdery하면서도 woody, floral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일팔칠육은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 어울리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또 일팔칠육은 낮 시간대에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도 느껴졌고요. 이에 더해 일팔칠육은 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칠칠오삼 모나리자의 top note는 베르가모트, 아이비, 마켄 pepper, heart note는 투베로즈, 무화과, 헬리오트로프, base note는 베티베르, sandalwood, 오크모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칠칠오삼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베르가모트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투베로즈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베티베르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칠칠오삼은 전반적으로 woody하면서도 white floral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칠칠오삼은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낮 시간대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일팔이육 외젠 드 몽티조의 top note는 베르가모트와 tangerine, heart note는 white flower, 바이올렛, 시나몬, 생강, base note는 patchouli, amber, incense, blonde wood, white musk, 바닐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팔이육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white flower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incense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일팔이육은 전반적으로 오리엔탈하면서도 Warm, spicy, powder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일팔이육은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 어울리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이에 더해 일팔이육은 가을에 쓰기에도 좋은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뜨와 드 퍼퓸, 캐릭터, 타임리스 클래식 컬렉션 중에서 여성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스뜨와 드 퍼퓸, 캐릭터, 타임리스 클래식 컬렉션을 압구정 센스 프레그런스에 방문해 직접 시향과 착향해보시면서 캐릭터, 타임리스 클래식 컬렉션이 주는 고전적이면서 다채로운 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